좋은 향과 꽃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오는 꿀벌처럼 한 번 만나면 잊을 수 없는 향과 추억이 뿌리내린 곳. 설레는 빛깔의 달콤한 이야기가 당신에게 특별한 고백을 시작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신선한 정다움이 주렁주렁 맺힌 추억의 안림 딸기 마을로 고백하세요. 숲이 아름다워 아림으로 불리다가 아름다운 숲이 마을을 지켜준다 하여 안림으로 바뀐 이름처럼 경상북도 최남서단의 가야산과 낙동강을 든든히 곁에 둔 안림 딸기마을. 가야산의 맑은 물과 비옥한 땅, 부지런한 꿀벌이 특별한 선물을 만들어냅니다. 그 옛날 찬란한 대가야의 문화가 펼쳐졌던 역사의 땅 위에 자리 잡은 달콤한 딸기의 역사. 천구백육십육 년 첫 출하를 시작으로 지금은 마을 전체가 달콤한 딸기향으로 가득 찼습니다. 색이 선명하고 새콤달콤한 안림 딸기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일본, 홍콩, 대만 등에 수출되면서 세계인의 사랑을 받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농림수산부 지역 명품으로 지정되어 명품이라는 또 하나의 이름을 얻었습니다. 우리나라 한해 딸기 생산량 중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유기농 딸기. 꿀벌을 이용한 자연수정의 백 퍼센트 친환경 농법으로 가장 자연과 가까운 달콤한 향과 맛이 연그러갑니다. 하얀 꽃잎이 떨어지고 고개를 내민 맛있는 결실처럼 안림 딸기 마을에 특별한 생기가 돕니다. 이십 년 이상의 딸기 농사 베테랑들과 젊은 귀농인들이 함께 시작한 더 행복한 마을을 위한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들로 가득한 노년기 행복치료교실로 웃음이 멈추지 않는 문화와 화합의 장소, 마을회관. 농촌의 활력을 되찾아줄 건강지킴이, 우리 마을 체력 단련시설. 버스를 타고 멀리 가지 않아도 따뜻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샤워실과 사우나실이 만들어졌습니다. 팔십 년에 가까운 역사를 뒤로하고 이천십일 년 폐교된 안림초등학교는 추억 속 공간에서 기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뀝니다. 안림의 특산물인 딸기에 대한 모든 것과 질 좋은 농산물 체험도 하고 운동장에 마련된 캠핑장에서 바쁜 생활 속에 잠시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행복한 하룻밤의 캠핑도 하며 한 번 오면 누구나 다시 찾고 싶도록 달콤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누군가에게는 한아름의 딸기로 사랑을 고백하던 곳. 지금은 소중한 가족과 체험의 추억을 나누는 곳으로 늘 함께 해온 안림 딸기마을. 달지만 열량이 낮아 살찌지 않는 독특한 매력의 딸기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따가세요.
예뻐지고
날씬해지고
부부 사이도 좋아집니다.
가족에게, 사랑하는 연인에게, 건강을 기원하는 부모님께 사랑의 빛깔을 가진 딸기로 고백하세요. 그리고 함께 추억이 있는 안림 딸기 마을로 고백하세요.